네, 안녕하세요. 한, 한스 아저씨입니다. 오늘 원래 실시간 스트리밍을 아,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요. 어제 어, 촬영해서 올린 영상을 어, 다들 보시고 어, 도면이 달라, 달라, 다르다라는 내용을 어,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어, 오늘 아침에 그 큐넷에 들어가서 목공예기능사 공개 시험을 어, 도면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어, 이게 수정이 되어 있네요. 그 전에 한스 아저씨가 이 부분, 그러니까 평면도를 어, 보고서 이, 어, 어, 관련자분하고 통화를 하니까 아, 직접 한번 만들어 보고 어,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 통, 통화를 했었는데, 이게 이월 이십사일 날짜로 이게 도면이 바뀌었어요. 어제 어, 촬영한 내용보다는 훨씬 더 어, 조각이 어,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어, 조각한 내용은 여기에 약간 들어가게 되어 있지만 어, 새로 어, 되어 있는 도면은 이 부분이 그냥 일자로, 그러니까 양쪽 끝에만 어, 둥글게 깎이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에서 어, 이렇게 크게 어, 원을 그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깊이가 그전에는 여기 오 밀리미터로만 이렇게 전체 치수만 되어 있었는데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그래서 또 세분화돼서 어, 도면이 어, 수정되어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이즈처럼 미리 먼저 이렇게 서둘러서 어, 이걸 다운받아 가지고 하신 분들도 어, 착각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영상을 한번 올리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더, 댓글로서 이런 이제 바뀐 내용이나 어, 이런 부분들을 또 알려주시고 하신 분들한테도 감사하다는 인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목공예기능사 실기시험 다들 잘 준비하셔서 어, 합격의 기쁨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짧게 어, 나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